지금이 아침 일곱 시인데 저희가 원래는 트리쉐이드에서 열 시까지 자고 이제 일어나요. 근데 같이 온 일행이 코를 정말 너무 심각하게 골아가지고 제가 지금 그냥 잠을 못 자가지고 그냥 이렇게 밖에 나왔어요. 밖에 나와가지고 지금 필리핀의 아침 첫날을 만끽하고 있는 중입니다. 날씨는 지금이 아침 일곱 시 정도인데 생각보다 날씨가 너무 좋아요. 필리핀이라고 하면은 아무래도 조금 이제 엄청 끈적끈적하고 항상 덥고 미칠 것 같이 막 땀이 막 쏟아져 내리는, 저희가 이 년 전쯤에 시월 달에 베트남을 간 적이 있었는데 아 그때는 정말 더웠거든요. 근데 아침은 굉장히 양호하고요. 그리고 영상들 계속해서 꾸준히 담도록 하겠습니다. 이 선생님 일어나셨나? 인어처럼 아주 요염하게 누워있네요. 스팸 같아. <laughs> 스팸 햄 같아. <laughs> 그 뭐지? 그냥 통째로 끄집어낸 거 있잖아. 그거 같아. 우리 꼰대들이 늙어가지고 아침잠이 없어가지고 이미 씻고 짐 정리 다 하고 나와서 커피 한 잔 때리고 왔습니다. 우리 젊은 스팸 총, 아니 젊은 총각은 <laughs> 우리 젊은 총각은 젊어서 그런지 잠이 많네요. 현재 시각 공구 시 이십 분 이상입니다.
아홉 시 이십 분. 아니 열 시 일어나기로 했는데 벌써 일어나서 뭐.
조금 전에 얘기했잖아.
야, 우리 일곱 시에 일어났다니까.
야, 우리 일곱 시에 일어났어.
아 뭐야, 빨리 빨리.
이렇게 스팸은 다시 억제기에 들어갑니다. 이제 막 여행을 와서 첫날에 진짜 그 숙소도 아니고 잠깐 있는 이제 트리쉐이드 온 데에서만 이렇게 앞에 잠깐 나왔는데도 굉장히 이색적이고 외국에 왔다는 게 이제 실감이 좀 납니다, 이제. 네, 정말 누가 봐도 아, 저 새끼는 씨발 관광객이구나 그렇게 생각할 수밖에 없는 그런 옷을 입고서는 네, 아직, 아직도 첫날 트리쉐이드 숙소 앞입니다. 아직도 여기 있는데 누가 봐도 아, 저 새끼 필리핀 처음 오는 티내네 싶을 정도로 아주 그냥 알로하스러운 옷을 입고 나왔어요. 이제 아홉 시 반쯤인데 열 시쯤 마무리하고 여기서 나가는 다음에 아얄라몰이라고 해서 환전하는 데로 갈 거예요. 가서 이제 돈 바꾸고, 그러니까 뭐 대충 보니까 롯데백화점 같은 뭐 그런 백화점인데 가가지고 이제 구경도 좀 하고 살 거 있으면 좀 사고 그러려고 합니다. 오늘이 첫날인데 무사히 잘 아무 탈 없이 돌아다녀다 올 수 있도록 많은 응원 부탁드립니다.
유하 취생몽사 꼬무입니다. 이곳은 세부의 가장 유명한 백화점 세부 삼 대장 중 하나인 아얄라몰입니다. 우리에게 익숙할 에스엠몰, 가이사노몰, 그리고 아얄라몰 이렇게 세 곳이 있고요. 특히나 아얄라몰은 시내 센터에 위치하다 보니까 더 많은 유동인구를 자랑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아얄라몰 탐방에 함께 가시죠. Go go!
네, 말씀하시죠.
아, 여기가 이제 세부 삼 대 백화점 중에 하나인 아얄라몰인데 규모는 아마 일 등일 거예요.
뭐라고요?
규모가 일 등이다. 규모가 일 등이야 여기가.
아, number one!
여기 오락실들은
이니셜 D가 있네요.
우리나라처럼 이렇게 동전을 집어넣는 게 아니라 카운터나 기계에 가서 돈을 내고 그만큼의 티켓 같은 걸 줘.
아, 피씨방 같은 거는?
그걸, 어, 그걸로 게임을 하는 거야.
오락실 구조가 우리나라랑 조금 다르다고 합니다. 저기 어마어마한 게 있는데 저 뭐야?
브이알이네.
오, 브이알이다. 오, 오.
재미없을 것 같아.
어, 재미없을 것 같아. <laughs> 신기하긴 한데, 신기하긴 한데 별로 해보고 싶진 않네요.
저는 휴대폰에 에이치앤엠. 나 아는 형의 형수님이 에이치앤엠에 일하거든. 요새 여기 회사가 너무 커가지고
음.
거의 연봉 올라가는 속도가 대기업 뺨치는 안
아, 여기가 그리고 지금이 딱 그 오전 어학연수생들이 오전 수업 끝난 시간대라서 밥 먹으러 많이 올 거예요.
베트남 쌀국수는 호.
저거는 어디 가나 다 있는 것 같아, 진짜.
숙취에는 베트남 쌀국수지.
여러분, 숙취에 베트남 쌀국수 제법 괜찮습니다. 너무 자극적이지도 않고
일단 환전하러.
살짝 느끼한 게 속도 가라앉혀주고, 혹시나 해장을 매운 거로 좀 힘들어하신 분이 계시면 베트남 쌀국수 적극 추천드립니다. 라고 백팔십이 넘는 친구가 얘기를 하네요.
그래서 나무로 돼 있는 가방. 맛있는 냄새 많이 난다 여기.
달, 달짝지근한 냄새 나는데?
어, 키 비슷한데?
어, 아, 자, 지금 내가 좀 더 커. <laughs> 아니, 성철이 우유 많이 먹어야. 아, 야, 가까, 어, 왜, 왜 가까이 좀. <laughs> 어이, 부담스러워. <laughs> 네, 저는 환전이 다 끝났고 제가 환전하느라 말을 못 해가지고 같이 간 일행이 돈을 환전하는 걸 찍고 있습니다.
재밌는 게 이런 식으로 된 표를 보여주네요. 쉽게 얘기하면 이게 지금 환율이 얼마인데 이거 뭐 곱하기 몇 배 해가지고 뭐 이런 식으로 가격을 측정해주는 일종의 빌지 같은 개념인 것 같아요. 알아서 나눠서 해줘서 이렇게 되는 거야. 계산 한번 해봐. 계산기로 계산해봤어. 우리가 이분들을 못 믿는 건 아닌데 이게 지금 얼마인데? 천백구십오야? 그냥 그 곱하기 다 때리면 돼. 그럼 맨 밑에 총액이 나오잖아. 총액이 어차피 맞지. 아, 그치. 죄송합니다. 제가 무식한 소리를 했네요.
아, 예, 누님분이 미소가 아주 아름다우십니다. 돈을 계산하시는 모습이 아, 심상치가 않으시네요.
여기 사람. Hello. How are you?
역시 세상 어디 가나 돈 좀 만져보신 분들은 태부터가 다른데, 어머, 성철이 옆에 웬 형님이, 어, 형님이 계시는데
약간 드웨인 존슨 느낌 나네.
너무 무서워가지고 제가 자리를 피했습니다. 옆에 있다가 꾸중을 들을 것 같아서요.
카사베르데 드실래요? 아니면 카사베르데 스테이크 스테이크.
카사가 뭡니까? 음식에 대한 설명 간단하게 부탁드립니다. 스테이크, 고기, 양 많이 나오나요? 양은 많나요?
나는 두 개 시키면 되고 형은 하나 시키면 다 배부를걸? 내 것만 먹는 게 아니니까.
자, 그러면 쉽게 말하면 괴기, 괴기를 먹겠습니다.
근데 이건 뭐야? 이건 뭐 부동산이야?
예.
그거 아파트 건, 신축 들어오고 뭐 그런 거 이제 분양하고 그런 거 아닐까?
예.
빕스가 있고 닥스가 있다고?
아니.
숙여봐봐.
아, 더워 씨.
립스가 있고 뭐라고 했는데?
이제 여기 보면 더 닥스, 닥스라는 메뉴가 있고 이게 닥스 스테이크예요.
빕스랑 닥스가 있대.
스테이크 전부 다. 여기는 립 스테이크들.
네, 뭐 잘은 모르겠지만 좀 어려운 얘기를 하고 있네요.
이제 여러분들이 이걸 읽을 줄 하나하나 설명드리기 좀 귀찮으니까 이게 닥스라는 메뉴가 있는 거고 그 닥스라는 걸 어떻게 조리하냐에 따라서 가격이 다를 거고.
음,
양 많고 고기 많은 거가 뭐야?
아, 양, 양이랑 고기는 다, 다 고만고만한데.
아,
이게 세트 메뉴인가 보네.
말 그대로 저리 대가리가 탕에 올라와 있던데요? 생선 과자인 거고 얘는 프라이스니까 튀긴 거죠. 아, 이게 생선가스라고 말하는 순간 순간적으로 엄청나게 없어 보이는 뭐, 뭐 마실 거 부대 급식 같은데 맥주 먹자? 아니 여기 뭐 맛있는 거 있죠? 아, 근데 다 식초 이런 거는 난 귀여운 거네.
A few moments later.
웰던은 형이 고기를 원래 익혀 먹는 걸 좋아하는 소고기 있는데 소고기 웰던을 먹으면 소고기 좀 부드럽게 먹고 싶은데 그러면. 제가 이제 치아가 안 좋아가지고 자꾸 스트레스 받으면 잇몸이 부어요. 크리스천 프라이스 하나랑 음료수는 어떻게 드세요? 네, 생선가스 시켰고요. 맥주 드셔도 되고 쌈매구 해도 아까 제가 말한 세 가지 다 있고요. 산미구엘이 생각보다 되게 많이 느끼해요.
A few inches later.
Excuse.
기다리면 오겠지?
네, 오더를 했는데 오질 않습니다. 동양인이라고 무시, 아 죄송합니다. <laughs> 여기도 동양이지. 바쁘신가 봐요. 때가 되면 오시겠죠.
여기는 이제
비주얼이 참 예쁘네요.
그냥 망고 씹어 먹는 거 같아.
사진들도 한번 찍겠습니다.
우리나라에서 우리나라에서 있을 수 없는 망고 비율이야.
이게 다 망고인 거지?
얼음 좀 집어넣겠지.
오... 필리핀 와서 망고 주스를 처음 먹어본 소감이 망고 향이 정말 진해요. 우리나라에서 파는 게 그런 망고 주스 느낌이 아니라 진짜 망고를 통째로 갈아 넣었다는 느낌?
근데
네, 치킨 가스가 나왔습니다.
치킨가스.
아유, 씨발 뭐라 그랬지? Fish 가스였나?
Fish and fries.
아, fish and fries. 정정합니다. 치킨 가스가 아니고요.
어 여기 여기 사실 장난 아니야.
네, 괴기가 나왔습니다. 괴기랑 볶음밥 같은 거에다가 당근이 나왔고요. 어우씨, 맛있겠다. 이거 치킨 가스도 되게 맛있네요.
아, 생선가스라고.
생선가스, 그치 그치. 아, <laughs> 죄송합니다. 제가 영어에 익숙하지가 않아서. 아, 근데 되게 안이 꽉 차 있어가지고 씹는 맛이 엄청 묻어나와요. 작골 형제, 작골. <laughs> 리그 오브 레전드의 red buff와 blue buff가 함께 모여있는 모습, 그 모습 같습니다. 아니 진짜 둘이 데칼코마니야. <laughs> 기념품을 팔고 있는 기념품 가게. 여기는 입구. 처음에 들어왔던 곳으로 다시 돌아왔네요.
유아 취생몽사 도깨입니다. 오늘은 세부 데이터 유심칩에 대해서 설명해 드리려고 하는데요. 필리핀 세부에는 두 개의 유명한 통신회사가 있습니다. 하나는 스마트이고요. 다른 하나는 글로브입니다. 인터넷 속도는 도심 지역에서는 쓰리지 혹은 엘티이, 도심을 벗어나시면 두 회사 모두 쓰리지로 통일되거나 인터넷 연결 자체가 안 될 수도 있습니다. 그러니 아무거나 선택하셔도 크게 상관이 없습니다. 가격은 삼백구십구 페소를 시작으로 사백구십구, 오백구십구, 많으면 천 페소, 이천 페소까지 데이터 용량에 따라 가격은 달라집니다. 그리고 현지 전화번호를 만들고 싶으신 분들은 추가 금액을 통해 번호 등록도 가능합니다. 저희 나라 선불폰 개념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럼 이상 지금까지 취생몽사의 도끼였습니다. 감사합니다.